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사월 이십이일 오후 열두 시 삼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주말 잘 쉬셨을까요? 다른 말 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주말간 남들 쉬고 놀기만 할 때 저희는 꾸준히 수익 챙겨가고 있는데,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이 보라코인과 십이코인 주말에 익절하면서 반감기 도래 후 빠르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크리스탈팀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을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주말에도 급등 나올 종목들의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사월 십구일에 잡아드렸던 이 시바이누 타점 잡아드리자마자 바로 하락쐐기형 패턴 넘어가면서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제가 바로 엊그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삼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린 종목이죠. 금일 영상에서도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 바로 잡아드릴 테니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현재 전형적인 하락쐐기형 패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하락쐐기형 패턴의 경우 고점이 이렇게 낮아짐에 따라서 거래량도 같이 감소를 하고 쐐기 안쪽에서 반복적인 상승과 하락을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쐐기 끝부분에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는데, 지금 현재 쐐기 끝부분에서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주었습니다. 그만큼 지금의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니까 잘 따라오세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월 오일 고점 이후로 고점은 꾸준히 내려오면서 저점의 경우 아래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미리 그어드릴 영 점 영삼일오 원 단기 주요 매물대의 지지 또한 강력하게 받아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래쪽 거래량도 같이 보겠습니다. 거래량의 경우 폭등이 나온 삼월 초를 기준으로 현재까지 꾸준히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하락 쐐기형 패턴의 특징으로 쐐기의 수렴에 다다를수록 거래량이 줄어들다가 수렴 끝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되면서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렇게 조정 당시 빠져나간 거래량들 보시면 매수 거래량에 비해 현저히 적은 수준이고요. 이는 전형적인 가짜 하락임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반감기가 지난 시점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매집을 이어나갈 경우 알트코인들의 순차적인 순환 펌핑으로 거래량이 동반되며 하락 쐐기형 패턴의 고유 특징인 전고점 영 점 영육 원을 넘어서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영상은 녹화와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영상보다 빠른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바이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